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스업쇼의 신예섭입니다. 요즘 하루하루 걱정되는 게 참 많지 않나요? 코로나가 끝난 것 같았는데 어느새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개학을 앞두고 있는데 나도 코로나는 걸리지 않을까? 그리고 개학을 앞두고 있는데 어, 좀 있으면 시험 기간인 친구들도 있고요. 참 걱정이 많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위해 찬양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뭔가 걱정이 될 때, 염려가 될 때 이 찬양을 듣곤 하는데요. 어, 우리 간사님들이 부르는 전심으로 우리 함께 하시면서 오월 십칠일 YES UP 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내 노래 대신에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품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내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내 노래 대신에 전심으로.
네, 우리 간사님들이 부른 전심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드림유스 예배가 미뤄졌어요. 참 아쉽죠. 우리 그래서 이 상황을 한 마음으로 극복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드림유스 플레이리스트, 줄여서 드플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교육목자님들께서 평소에 듣는 찬양, 그리고 다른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찬양, 이럴 땐 이런 찬양이 좋아요 하는 그런 곡이 있으면요, 찬양의 제목과 함께 찬양을 선택한 이유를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요 번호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카톡으로 보내줘도 되고 페메로도 받고 디엠으로도 받겠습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선곡한 찬양을 카드뉴스식으로 페이스북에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여러분이 선곡한 찬양을 우리 드림유스 함께 들으면서 주님을 한마음으로 높여드리고 그 찬양을 선정한 이유를 통해서 서로의 삶을 나누면서 이 코로나 상황을 이겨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참여한 모든 학생들은요, 매주 주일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간식 기프티콘을 보내줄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추첨 방식은요, 이따가 말씀 영상 끝나고 나서 간사님들이 아주 재밌게 찍어봤는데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할까요? 네, 여러분 이제 말씀 영상이니까 좀 톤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끝날 줄 알았는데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이는 예배도 이제 늦춰지게 됐는데, 이럴 때 가장 걱정되는 사람, 염려되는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봤을 때 바로 여러분들이 떠올랐어요. 도대체 언제 종식될지 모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개학은 한다고는 하는데 과연 안전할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개학하고 나서 바로 이제 시험을 본다고 하는데 과연 잘 볼 수 있을까? 그렇게 걱정하고 있는 친구들, 염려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주께서 돌보심이라. 여기서 말하는 염려는요, 헬라어로 뭐라고 하냐면 메림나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거는요, 외부로부터 받는 핍박과 더불어서 내면에서 일어나는 걱정이라든지 고민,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이러한 염려, 이러한 근심, 이러한 걱정은요, 문제를 해결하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염려는요, 방탕함과 술 취함, 그것과 동급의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요소라는 것입니다. 이런 염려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다 주께 맡기라. 여기서 맡기라는 단어는요, 에피립산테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거는요, 던진다라는 의미예요. 던진다. 여러분, 이런 춤 알죠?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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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네, 그거예요, 바로. 던져! 던져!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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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여러분의 염려를 주님께 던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을 돌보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걱정되는 일이 있을 때, 염려되는 일이 있을 때 다 주님께 맡겨요. 주님, 이것도 막 걱정되고요, 이것도 걱정돼요 하면서 다 맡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인 걱정이라든지 근심이 해결되나요? 음, 해결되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지식으로는 아는데요, 안 믿겨지는 거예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굉장히 많은 말씀을 들었지만요, 이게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주님께 맡긴다고 해놓고서 걱정을 다시 가지고 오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주님을 제대로 믿지 않아서. 왜요? 진짜요? 이러다 보니까 그 걱정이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만약에 걱정으로부터, 염려로부터, 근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만큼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기대하지 않고 여러분이 걱정하면서 과연 정말 이 문제를 정말 가지고 기도할 때 과연 이 문제가 해결될까? 라는 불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한다면요, 정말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들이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고 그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 그 뜻대로 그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머리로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의 모든 염려 다 주님께 던집니다. 주님, 나에게 참된 평안과 평강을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럼 분명히 주님께서 여러분이 기대하는 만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볼까요? 안녕!
드림유스 친구들 안녕하세요. 앞에 말씀 영상 잘 들었나요? 간사님이 나온 이유는 지금까지 드림유스 영상에 나온 친구들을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드림유스 영상에 나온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오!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 지금 당장 추첨하러 가시죠! 고! 눈을 가리고 간사님 신발 던져서 저 이름 가까이 신발이 얹어진 친구가 선물을 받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해주세요, 세련이.
준비 시작!
저의 신발이 제일 가까운 바로 모이 이민정 축하드립니다.